토카치 지방 남부에서의 지진, 최대 예상진도 삼, 최대 예상진도 사, 최대 예상진도 삼, 최대 예상진도 사.
An earthquake of maximum measured intensity of four occurred.
진도 속보입니다. 이십육 일 십칠 시 사십칠 분경 최대 진도 사의 지진이 발생했습니다. 진원을 추정 중입니다. 향후 정보에 유의하십시오. 최대 진도를 관측한 지역은 히다카 지방 동부입니다.
진원 정보입니다. 이십육 일 십칠 시 사십칠 분경 최대 진도 사의 지진이 발생했습니다. 진원지는 토카치 지방 남부, 지진의 규모는 오 점 삼, 진원의 깊이는 오십 킬로미터입니다. 이 지진으로 인한 해일의 걱정은 없습니다. 최대 진도를 관측한 지역은 히다카 지방 동부입니다. 각지의 진도 정보입니다. 이십육 일 십칠 시 사십칠 분경 최대 진도 사의 지진이 발생했습니다. 진원지는 토카치 지방 남부, 지진의 규모는 오 점 삼, 진원의 깊이는 오십 킬로미터입니다. 이 지진으로 인한 해일의 걱정은 없습니다. 최대 진도를 관측한 지역은 히다카 지방 동부입니다.
국외 지진 정보입니다. 이십육 일 십칠 시 사십칠 분경 최대 진도 불명의 지진이 발생했습니다. 진원지는 일본 홋카이도 삿포로시 동남동쪽 백육십칠 킬로미터 지역, 지진의 규모는 오 점 삼, 진원의 깊이는 오십 킬로미터입니다. 국내 영향 없음. 위 자료는 일본 기상청 제이엠에이 분석 결과임.